내가 해보니까 제2의 수능 같더라고. 수능을 치면은 우리가 모든 걸 다 걸어야 하잖아, 그날에. 근데 이 토익 전형은 내가 확실한 정보 데이터를 가지고 그에 맞게끔 준비를 하고 하면은 1단계는 일단은 가뿐하게 통과를 할 수가 있고, 2차에서 조금만 더 전공에 대해서 열심히 좀 공부를 한다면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난 이 전형이 되게 좋다고 생각하거든. 1학기 때 유사한 과목들을 그 전부터 계속 들어왔으니까 늘 집중해서 공부하고 그에 대한 연습 같은 거를 많이 풀어봄으로써 개념에 대한 숙지를 이미 그 전에 다 꺼내 놓았고, 2학기 때 이 7월 달부터 12월 말까지는 계속 일을 하고 있었으니까 따로 공부할 시간이 없잖아. 그래서 돌아오고 나서 한 3시간 정도는 풀지는 않아도 머릿속으로는 내가 이렇게 구했었구나, 이런 방법을 적용을 시켜서 문제를 풀었었지 이러면서 생각하면서 문제를 풀었고, 나중에는 뭐 시험 치기도 한 달도 남았기 때문에, 그리고 문제에 대한 유형도 또 알아가는 것이 더 중요할 것 같아서 시도스쿨에 등록을 하게 되었고, 동혁쌤이 너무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주셔가지고 시립대 준비를 아주 완벽하게 준비할 수 있었던 것 같다. 이순환 과정이라고 있거든. 실전 문제 많이 풀어봄으로써 시립대 문제 출제 유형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나는 생각해. 그래서 그거를 꼭 들었으면 좋겠고, 그 다음에 그걸 들으면은 두말하면 잔소리일 것 같다. 최초합은 그냥 간다. 나는 쌤 하라는 대로만 그냥 했고, 전공서적을 연습 문제 풀고 10번 이상을 돌렸긴 했지만 퀄리티가 동혁쌤께 훨씬 더 좋다. 그러니까 동혁쌤이 해주시는 수업은 시험 치기 전에는 꼭 들어줬으면 좋겠다. 내가 전적대가 지방대인 사람들한테는 꼭 이 말은 꼭 해주고 싶은데, 거의 대부분의 지방대생들이 인서울 꿈꾼단 말이야. 근데 그 전형이 거의 대부분 편형 편수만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거든. 근데 꼭 그렇지만은 않다. 시립대는 토익하고 전공으로 인서울, 그것도 상위권 대학으로 곧바로 갈 수 있는 프리패스다. 그니 이런 좋은 기회 놓치지 말고 할 수 있을 때 꼭 해라. 진심이다.